맞습니다. 아, 누구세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멋진 모습을 요즘 보여주고 있는 우리 아들 이승우 군이요. 발목에 낀 건 뭐예요?
Herbalife.
허벌라이프? 아, 허벌라이프를 왜 차고 다니나요?
<laughs> 사람들의 삶을 바꿔주기 위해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이렇게 만나기도 힘든데 이런 생방송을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한마디 자기의 지금 하는 일을 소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광고를 해줘도 좋고.
아침 식사 필요하신 분, 다이어트 필요하신 분, 건강을 원하시는 분, Call me.
아침 식사 필요하신 분, 다이어트, 건강을 원하는, 야, 다이어트, 건강, 아침 식사 필요한 분, 좋은 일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려고 하면 그렇게 아침 식사 겸 건강 겸 다이어트까지 할 수 있나요?
쉐이크를 드시면 됩니다.
어떤 쉐이크인가요?
허벌라이프 쉐이크 드셔야 됩니다.
아, 그게 비싼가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한 끼에 해봤자 한 2,000원?
아, 그래요.
생각하시면 됩니다. 식사 대용으로 먹는 거라서.
아, 한 끼에, 그럼 2,000원이면 뭐 짜장면 값보다도 반값도 안 되네요. 그죠?
그쵸. 네, 그쵸.
그래서 그걸 먹으면은 효과를 어느 정도 볼 수 있나요? 기간은 어느 정도 되나요?
그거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거는 제가 체형을 파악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아, 물론 그렇겠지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먼저 체형을 파악을 해가지고, 그럼 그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르니까는 보통 일반 사람으로 생각했다 그러면은 어떤 걸 얼마큼 먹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예. 일단 기본적으로 아침 식사 프로그램이 여러 개로 다양해요. 그래서 일단 쉐이크만 바꿔도 사람이 아침에 일어날 때 피곤한 게 사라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예. 아, 아침에 일어나면 안 피곤한가요? 그걸 먹으면?
네, 그런 요즘 안 좋은 식습관으로 인해서 몸이 망가져가지고 피폐해져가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많이 힘드신 분들이 여럿 보이세요. 대부분 다 그러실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몇 번을 먹어야 되는 건가요?
그거는 건강을 위해서라면 아침 식사 한 번, 다이어트를 원하시면 2번 이상 드시면 됩니다.
예. 아, 그냥 건강을 위해서는 아침에 한 번만 먹어도 되고, 그럼 밥을 안 먹고 이것만 먹는 겁니까?
네, 식사 대용이라서 칼로리는 90칼로리밖에 안 되는데 영양분은 임금님 수라상의 한 4-5배 정도 됩니다.
아, 어우, 임금님 수라상.
예.
와, 그러면 매일 아침마다 임금님 수라상 네다섯 배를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그러면은, 그것만 먹으면은 살이 두 끼 정도 먹으면 살이 쑥쑥 빠집니까?
예. <laughs> 그렇죠. 장담합니다.
보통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리나요?
빠집니다. 기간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또 뭐 한 달에 뭐 최대 10kg 이상 빠지신 분들도 봤고요.
오, 10kg요. 이야, 지금 그럼 40kg짜리가 10kg 빼면은 30kg 되는데 그럼 날아갈 것 같은.
40kg면은 다이어트를 원하지 않죠.
그러니까 저기 행복식당 사장처럼 140kg가 10%면은 <laughs> 충분히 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더 뺄 수도 있습니다, 그분.
그분도 배가 많이 나오고 지금
일단은 제 아버지부터 빼야 되는데 아버지가 지금 그 의지가 없으셔가지고 제가 쉐이크를 드려도 아이 조용히 하시고 제가 말 먼저 해줄게요.
아, 의지,
아이, 일단 의지를 중요한데 일단 아버지한테 쉐이크를 드렸는데 아버지 안 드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지금 많이 먹고 있습니다.
확실합니까? <laughs>
의지는 없지만 그 밑에 의자가 있으니까 앉아도 좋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하루에 두 끼를 먹으면은 한 달에 10kg 정도를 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 그러는데 보통 그 정도 되면 가격이 얼마 정도 될까요?
뭐 한 끼에 2,000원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쉐이크 두 번만 먹었을 경우에 뭐 30일 기준으로 두 번씩이니까 60번.
예.
그러니까 60번 하면은 2,000원씩 하면은 약 한 12만 원, 10만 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쉐이크만 먹는 거랑 허벌 티를 먹는 거랑 효과가 완전 결과가 달라지니까.
허벌티는 또 뭡니까? 여기 지금 박영호 대표님께서 그분은 건강 신발의 전문가인데, 아버지 빼면 믿겠음.
그래요. 제가 아버지를 먼저 빼야 되는데.
아버지부터 빼시오라고 여기 써놨네요.
아, 안타깝네요. 아버지 제가 이게 막 가져다 드릴 수도 없고 뭐 아버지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 지금 박영호 대표도 이 신발만 신으면 발 건강해지고 저기 살이 쭉쭉 빠진다 그러던데 이게 둘이 같이 만나서 좀 뭘 해봐야 될 것 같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그럼 보통 비용이 한 달에 20만 원?
뭐 초기에 시작하시는 분들 한 20만 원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요.
예.
뭐 진짜로 만약에 내가 진짜 다이어트에 마음 그냥 쏟아 붓겠다. 내가 진짜 꼭 기필코 빼야겠다.
예.
항상 다이어트에 실패해왔다 이러신 분들은 뭐 그분에 따라서 프로그램이 약간 달라집니다.
그럼 뭐 운동을 안 해도 됩니까?
운동 안 하고 한 결과입니다.
그럼 운동을 조금 한다 그러면 더 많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겠네.
그렇지요. 헬스장에서 운동만 해서는 근력이 손실이 돼요. 체지방도 조금은 빠질 수도 있겠지만 근력이 손실될 뿐 아니라 굶게 되면은 여자 같은 경우에는 가슴부터 빠지고요.
예. 예. 아하.
그쵸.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성적 부분에서 성기능이 좀 안 좋아질 확률이 높아요.
정력이 약해지고.
네, 그리고 100% 다시 먹는 순간 100% 요요가 옵니다.
요요 현상도 생기고.
네.
2배 이상 찝니다. 확실해요, 이건.
그러면 지금 이번 여름을 대비해서 벌써 여름이 다가왔지만은 10kg의 몸무게를 뺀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이 승우님을 찾아가면 되겠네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허벌라이프라는 회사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다단계다라고 얘기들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십시오.
다단계. 저희가 예전에는 어떻게 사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사업하고 있는 거는 지금 제가 고객을 만들려는 거지 사업자를 만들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단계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만 만들어도 내가 수입이 생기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고객이 생기고 고객이 사업에 관심 있지 않는 한 고객으로 남깁니다. 그래서 고객이 건강해지길 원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가길 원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굳이 다른 물건이라든지 그런 거 살 필요 전혀 없네요.
아, 그렇죠. 뭐 예전에 막 뭐 사업한다고 막 한 번에 막 몇백만 원씩 사고 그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렇게 저희는 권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시 마세요.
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사는 사람들이나 소비자들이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승우 누구라고 사업을 하신다 그랬는데, 그럼 사업에 직접 하고 계시는 겁니까?
네. 네, 저는 도피클럽의 코치로 있습니다.
네. 아, 코치?
그래서 네. 그래서 운동도 겸하고 <laughs> 건강도 nutrition도 챙길 수 있는, 영양을 좀 챙길 수 있는 그런 코치입니다.
그럼 국가대표 코치예요? 그럼 거기서를 찾아가면 운동도 할 수 있나요?
그쵸, 거기엔 트램폴린 운동이라서 점핑 운동이에요.
아, 점핑.
네.
시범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점핑 어떻게 하는 건지.
아니, 여기서는 불가능합니다.
아니, 살짝 모양만.
아니, 그냥 점프하는 거죠, 뭐.
아, 말 타듯이 점핑만 하면 됩니까?
네, 앞에서 같이 영상으로 함께 하는 운동이라서 부담 없이 30분 안에 500칼로리 소모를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퍼시픽이 무슨 뜻이에요? 라고 나왔거든요.
아, 퍼시픽이 아니라 funny fit입니다. 그래서 즐거운 핏입니다.
펀, 즐거운 픽, 픽픽, 살이 픽픽 빠지나요?
핏 클럽.
아, 핏클럽.
<laughs> 피트 클럽.
아, 지금 본인도 그런 관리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몸이 굉장히 좋은데, 뭐 따로 헬스클럽은 안 다니고 다니나요?
네, 저는 지금 따로 운동은 별로 안 하고 있고요.
네.
지금 허벌라이프 제품 먹고 그냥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그 사업에 지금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약 1년 정도 됐어요.
1년.
네.
그럼 지금 관리하시는 그 다이어트 코치로서 관리하는 인원은 몇 명이나 되나요?
좀 수십 명 됩니다.
수십 명.
네, 홈 케어 받으신 분들도 많으시고요.
예.
그냥 알아서 드신 분들 많으시고요. 또 클럽에 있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러면 운동을 하고 먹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관리만 받는 분도 있고, 그냥 먹기만 해도 빠지니까.
네. 집에서 그냥 관리만 받으신 분들도 있고. 그렇죠. 제대로 지키기만 하면 돼요.
어, 아, 이건 뭐 점핑 점핑 다음에 현장에서 보여주세요. 그렇게 또 나오고 지금 그런 말씀들을 했는데 느닷없이 지금 달려온 다이어트 코치의 말씀을 여태까지 들어보고 다음에 현장에 한번 가서 제대로 된 내용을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까망천사TV 이호현이었습니다.